안녕하세요. 모던함이 곳곳에서 묻어나는 교수님 부부의 깔끔한 집을 소개합니다. 두 가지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 인테리어를 의뢰해 주신 이 교수님 부부는 두 가지 고민만은 꼭 해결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첫째, 아이를 키우시는 모든 부모님들의 고민, 고등학생 딸이 지낼 방을 어떻게 꾸며야 할지. 둘째, 점점 많아지는 짐은 항상 고민이죠. 이 늘어나는 짐을 어떻게 수납하면 좋을지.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를 맞이하는 현관이에요. 이 집은 평형대가 커서 그런지 현관부터 굉장히 넓었어요. 보통은 벽면 전체를 신발장으로 설계해드리는데 그보다는 중간 부분에 공간감을 주어 답답하지 않고 트인 느낌의 현관을 제안드렸어요. 예쁜 꽃이나 디퓨저를 이용해 향기로운 현관으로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앞에 열려있는 중문을 닫아놓으면 바깥의 먼지와 소음을 차단해주기 때문에 더욱 깨끗하고 아늑한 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은 의뢰인이 첫 번째로 강조하셨던 고등학생 따님의 방이에요. 점점 예민해지고 진로 고민, 이성 고민을 한창 많이 하는 시기인 만큼 저도 어떻게 공간 제안을 드리면 좋을지 조심스럽더라고요. 먼저 밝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차분하고 안정감 있는 아이보리 컬러를 선택했어요. 학업에 전념할 수 있게 대형 책상 세트와 책장 세트를 나란히 배치해 학습 공간을 꾸며보았어요. 바로 옆에는 다용도 수납장을 배치해서 외모에 관심이 많아진 아이가 자기만의 비밀 화장대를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렸어요. 사춘기에는 혼자 있고 싶은 시간이 많죠. 방 등은 끄고 은은한 스탠드 조명을 켜두고 혼자만의 깊은 고민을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점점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는 나이라 옷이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한쪽 벽면 전체를 옷장으로 설계해드렸어요. 긴 옷, 짧은 옷, 속옷과 양말을 내부를 설계해드린 대로 수납하시면 깔끔하게 정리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을 거예요. 옷장 측면에는 전신 거울을 설계해서 외출하기 전에 마지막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로션을 바르고 화장하고 교복 입고 나가는 동선은 분주한 아침 시간을 조금이나마 여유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은 맞은편에 있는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수납 걱정을 많이 하셨던 만큼 거울이 큰 수납장과 세면대에도 하부장이 결합되어 있는 제품으로 설계해드렸어요. 수건과 세면용품들도 생각보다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고민이셨다고 해요. 샤워 파티션 공간에도 코너 선반을 두 개 설치해서 샴푸나 바디워시가 많아도 걱정 없으실 거예요.
부엌 공간이 집의 크기에 비해 작은 감이 있어 조리 공간을 확보하는 게 필요했어요. 다행히 코너에 오각형 싱크볼을 설치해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요리할 때 편하시도록 불을 쓰는 쿡탑, 물을 쓰는 싱크대, 식재료를 보관하는 냉장고로 이어지는 최적의 동선으로 설계해드렸어요. 그릇, 주방용품, 식료품, 부엌에는 항상 수납할 공간이 부족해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말씀하셨는데 특히 부엌 공간의 수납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먼저 전체 상부장을 삼 단으로 설계해서 의뢰인분의 수납 걱정을 덜어드리려고 했어요. 뿐만 아니라 냉장고장을 설치해서 자칫 낭비될 수 있는 냉장고 윗부분을 수납 공간으로 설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잠깐! 냉장고 옆에도 큰 수납장이 있네요. 수납이 걱정이라고 하셨던 교수님 부부의 고민이 조금 덜어지셨을 거예요. 이뿐 아니라 식탁이 놓인 공간에도 벽면에 공간이 남을 만한 곳은 최대한 활용해서 수납장을 설계해드렸어요. 벽면 컬러톤과 통일감을 주어서 디자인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죠. 수납 걱정 때문에 힘드셨던 어머님의 표정이 밝아지는 걸 보니 참 기분이 좋았어요. 앞으로는 수납 걱정 없으시겠죠? 이번에는 또 다른 수납 공간, 드레스룸을 함께 살펴볼게요. 이불과 옷 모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설계해드렸어요. 벽 한 면 전체를 이불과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으로 설계해드렸어요. 매번 드라이클리닝을 하기엔 어려운 정장과 아이의 교복을 관리하기 쉽도록 빌트인 에어드레서를 함께 설계해드렸어요. 따로 스탠딩형으로 설치하는 것보다 통일감을 주어서 깔끔한 공간이 완성되었어요. 부부가 많이 고민하셨던 수납 공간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공간이 답답하지 않아 보이도록 삼 단 서랍장을 배치했어요. 삼 단 서랍장 위에는 화이트 톤의 액자와 식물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공간, 침실을 함께 살펴볼까요? 집 전체를 화이트 톤으로 맞추길 원하셔서 침실도 프렌치 스타일로 꾸며봤습니다. 프렌치 스타일의 화장대, 협탁, 그리고 그와 어울리는 은은한 아이린 조명. 패브릭으로 마감된 침대와 러그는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수납 걱정을 많이 하신 만큼 침실에도 수납장으로 넉넉하게 제한드렸어요. 자주 입는 속옷, 양말, 잠옷 같은 작은 짐들을 안방 침실에 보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머님이 아침에 빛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차를 마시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안방에 작은 소파도 배치해 보았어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분위기까지 있는 안방. 저도 이런 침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가족이 모여서 이야기 나누고 쉬는 공간, 거실을 소개합니다. 삼십 년이 넘은 집이라 집 크기에 비해 거실이 넓지 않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거실만큼은 수납보다는 더 넓어 보이게 설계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소파의 헤드레스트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앉아서 쉴 땐 세우고 평소에는 눕혀놓아 더 넓어 보이는 거실을 연출할 수 있으실 거예요. 맞은편에 놓인 거실장은 낮고 긴 제품을 선택하고 벽걸이형 티비로 공간의 여유를 주었어요. 화이트와 라이트 그레이 컬러를 통해 더욱 넓어 보이는 거실을 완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서재 공간이에요. 부부가 두 분 다 교수님이시라 서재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최대한 교수님이 일하시는 학교의 연구실과 동일한 구조를 원하셔서 그에 맞게 설계해드렸어요. 다만 책장에서 책을 꺼내서 바로 앉아 연구에 몰두하실 수 있게 가장 효율적인 동선으로 제안드렸습니다. 컬러톤은 연구하실 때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차분한 톤으로 설계했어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책상과 허리가 편한 의자가 연구에 몰두하시는데 최적의 공간이 되도록 도와줄 거예요. 지금까지 화이트와 그레이로 차분한 모던 스타일의 집을 소개해드렸어요. 아이가 꿈을 키워가는 아이의 방을 어떻게 꾸며줘야 할지, 점점 불어나는 짐을 효율적으로 수납하는 방법에 대한 고민, 두 고민 모두 해결한 교수님 부부의 집 어떠셨나요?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신가요? 검색창에 한샘닷컴을 검색해보세요.